이진이의 잠방. 이진이가 자요. 뭐야? 이진이가 많이 아파요. 포근하대요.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구독자분들. 이건 이진이의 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지금 취재를 나왔는데요. 자, 이분이 그 소문으로만 듣던
네,
정희진 씨 맞나요?
네, 정희진 씨?
아니, 정이진 씨일 거예요.
아, 정이진 씨.
네, 이게 소문으로만 듣던 헉!
한번 샅샅이
여기 보이십니까? 클로즈업 해주세요.
네네.
클로즈업. 이 보이십니까? 이 손톱, 이 색깔, 컬러, 이 컬러 보이십니까? 자, 여기로 와보세요.
굉장히
자, 보이십니까? 마스크를 굉장히 특이하게 쓰고 계신데요. 과연 숨은 쉴 수 있을까?
심지어 아동용 마스카라인 걸 알았어.
자, 숨은 과연 쉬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 이제 발로 가봅시다.
안 쉬고 있어요.
이거는 신발 사이즈가 몇인지 아세요? 바로 260입니다.
왜 이렇게 더럽죠?
왕발을 자랑하는 정희진 씨였습니다.
사실 이것도 이진이 거예요.
지금 의식을 찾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숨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모발 상태도 아주 괜찮아요.
네, 살짝 모발이 얇은 것 치고는 굉장히, 어머, 제가 지금 뭘 건드린 거죠?
가해자의 모발을 함부로 건드리면 어떡합니까?
자, 이렇게, 오, 숨어, 숨어. <laughs> 잠복 취재. 걸리면 안 된다.
가해자 정희진 씨입니다.
가야 돼요. 헉, 지금 카메라를 쳐다본 것 같은데요? 조심하세요. 피하세요, 피하세요. 숨으세요, 숨으세요. 몰래 찍어야 됩니다. 다시 엎드렸습니다. 자, 다시 가져갑니다.
다시 다가갑니다.
자, 그녀의 가방을 몰래 잠입 취재하겠습니다.
안 돼요. 제 가방 비밀스러운 가방입니다.
유튜버 이진 씨.
자, 그러면은 이진 씨의 필통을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필통은 국산 제품을 사용하고 있네요.
아주 좋아요.
자, 여기 안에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죠?
필고가 별로 없는. 뭐죠?
이건 뭐죠? 영어 순서 배열 연습 시험지.
근데 왜 깨끗하죠?
공부를 안 한다는 뜻인가요? <laughs> 자, 그 다음
저기요, 그거 무면지입니다.
포포크림.
아,
이자는 이거를 없으면 못 산다고 합니다.
취재해주세요, 그거 말고.
자, 갑시다.
갑시다.
빠밤. 자, 오, 이거는 1년 전에 정희진 씨가 남긴
아주 뜻깊은 편지네요.
여기 아마 사건의 단서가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맞아. 유서는 아니죠?
아니에요.
근데 왜 계속
왜 이렇게 자꾸 숨기시는 거죠?
이렇게 대화를 나누시는 거죠?
한 말씀 해주세요.
이분 지금 심각한 병에 걸렸어요.
정했어. 정해진 생일 선물 정했어.
정희진이 누구죠?
크리스마스 피규어 사줄 거야.
이분은 가해자 정희진 씨입니다.
정희진 씨가 누구죠?
전북 취재에서 공개 수사.
여기에서 정희진 씨의 DNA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네네네. 지금 당장
김다연 말 무시죄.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노숙 생활 오래 했다는 증거예요.
얼마나 떳떳하지 못하면 이런 쓰레기조차 가방에 쌓아놓고 사는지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네. 네.
저 뭐 하는 거야?
이것은
이 오늘 뜨는 마스크 쓰레기입니다.
무엇인? 이거 알지 못하는 암호들이 잔뜩 써 있는데요. 이건
네. 모스부호라고 할 수 있어요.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다 증거 자료가 되겠어요.
자, 이거 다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늘 뜨는 마스크 쓰레기 봉투입니다.
어머 어머! 이것은 무엇인가요? 뭐죠? 여기 1이 써 있는데요?
그건 호텔 키링, 호텔 키입니다.
이거는 이 방을 찾아가면
거주하고 있는.
여기에 피해자의 혈액을 네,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큰 수익을. <laughs> 사실 정희진 씨가 아니라 정이진 씨였습니다.
도망.